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토피 피부염의 2차 감염에 대해서 시리즈를 만들고 있어요. 첫 번째는 아토피 피부염의 2차 감염이 잘 생기는 이유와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두 번째 시간에는 아토피 피부염에서 2차 감염이 가장 흔한 세균 감염에 대해서, 그리고 세 번째 시간은 세균 감염을 어떻게 처치할지에 대한 처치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오늘 이 시간에는 세균 감염의 종류 중에서 두 번째, 세 번째로 흔한 진균 감염과 바이러스 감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에서 가장 흔한 건 세균 감염이고, 두 번째는 진균 감염입니다. 진균이라고 하면 뭔지 모르죠? 곰팡이입니다. 곰팡이. 우리가 발톱 무좀, 발가락 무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토피 피부염에서도 진균 감염이 종종 발생합니다. 아토피에서 진균 감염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스테로이드를 사용을 해서 발생한다라고 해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면역계가 취약하기 때문에 진균에 대해서 취약해지는데, 진균이 발생을 하는 경우에 왜 문제가 되냐면 진균이 감염된 걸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발톱 무좀 생겼다고 쳐봐요. 그런데 이 발가락 무좀 부위에 스테로이드를 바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 습진처럼 보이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 발가락 무좀에 스테로이드를 바르면 처음에는 듣는 듯 하다가 점점 심해집니다. 왜? 스테로이드가 진균을 더 억제하지 않고 확산시키는 작용을 하거든요. 짐작하셨겠지만 아토피 같은 경우에 진균 감염이 됐을 때 스테로이드를 바르게 되겠죠. 왜? 모르니까. 진균 감염인지도 모르고 계속 바릅니다. 왜? 피부과에서 그렇게 처방했으니까. 그런데 계속 바르니까 점점점 퍼지죠. 실제로 아토피 피부염에서 <laughs> 진균 감염을 보게 되면 점점점 퍼져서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모양이 변형돼서 오세요. 그래서 환자분들은 당연히 진균인 줄 모르고 저도 한동안 봐야 됩니다. 이게 이상한데 모양이. 그런데 자세히 보면 진균 감염인 경우들이 많죠. 근데 왜 변형됐냐고 물어보면 스테로이드를 점점 더 강력한 걸 쓰게 되죠. 그래서 등 같은 데가 다 진균으로 도포되는 경우들이 많고 사타구니 주변에 퍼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에 진균 감염 잘 되는 부위는 사타구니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접히는 부위에 긁어서 감염이 잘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진균이 잘 생기는 부위는 완선이라고 해서 사타구니 부위인데, 아토피에서도 당연히 사타구니에 많이 생기죠. 아니면 항문 주위에 많이 생기고, 그리고 그 손으로 긁었을 때 등 같은 데에서 산재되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에 진균 감염이 될 때 이건 뭐로 피부 사상균증, 백선증이라고 하거든요. 아니면 표재성 진균증 같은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진균이 피부에 존재하는 것들이 대부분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손톱 무좀, 발톱 무좀, 그리고 발가락 무좀 같은 경우에 이제 피부 사상균증에 의해서 피부로 접촉이 됐을 때 감염이 되는 거죠. 아니면 어루러기라든지 말라세지아 같은 효모균에 의해서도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나 노출될 수 있는 그런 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토피 피부염에 진균 감염이 되면 어떻게 감염되는지 모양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 모양만 알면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특징적으로 타원형의 모양을 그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마치 꽃이 피는, 국화꽃이 피는 형태를 보이게 되겠죠. 주변부와 뚜렷한 경계를 보이면서 동그란 모양을 그리는데 하나, 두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퍼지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습진은 경계가 흐리멍텅하고 찢어진 형태를 보이게 되는데 곰팡이 감염이 된 경우는 뚜렷한 테두리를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진균이 파먹은 형태를 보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겨드랑이 아니면 사타구니 같은 데서 모양을 그리면서 테두리가 뚜렷한 게 진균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아토피 피부염에서 진균 감염에 대해 어떻게 처치할까요? 절대 스테로이드를 바르면 안 되고 항진균제를 도포하면 됩니다. 즉 무좀약을 바르면 되겠죠. 그래서 피부 사상균에 선택적으로 효과가 있는 라미실 같은 것들을 발라주거나 아니면 니조랄 같은 것들, 케토코나졸 같은 걸 쓸 수가 있겠죠. 이런 걸 쓰게 되면 진균이 억제가 잘 되는데 한 번, 두 번 쓰면 안 되고 꾸준히 보름 정도 이상을 써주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토피 피부염에서 또 2차 감염이 되는 건 진균 다음에 바이러스 감염이죠. 바이러스 감염이 된 경우는 아토피 피부염의 피부 면역계가 약화되고 몸의 면역력도 떨어졌기 때문에 잘 생긴다고 보시면 돼요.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수두, 대상포진, 포진상 습진의 경우에 흉터를 남기기도 하는데 사실은 전염성 연속증이라고 해서 물사마귀 같은 것들도 발생을 하죠. 그래서 손 같은 거나 등 같은 거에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면 바이러스가 잘 감염되는 이유는 앞에서 다뤘던 것처럼 면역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감기 몸살인 것 같은데 피부에 뭐가 날 때도 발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토피 피부염에서 바이러스 감염은 뭐가 가장 많이 일으킬까요? 사실 한 가지만 알면 되는데 HSV, herpes simplex virus만 기억하시면 돼요. 단순 포진 바이러스거든요. HSV에 감염이 된 피부 질환은 사실 수포성 군집을 형성을 해서 신경절에 잠복해 있다가 발현되는 그런 특성을 보이죠. 그래서 1형, 2형, 3형이 존재한다 보시면 되는데 대표적인 게 HSV 1형입니다. 이건 입 주변에 발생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입 주변이 터지는 게 바로 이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구내염이라든지 인후두염 같은 경우에 이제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고, 아니면 입술이나 구강 내 점막에서도 포진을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죠. 그리고 HSV 2형 같은 경우는 성기 주변에 발생한다고 보시면 돼요. 유병률은 좀 낮은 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단순 포진 바이러스의 특징은 첫 번째는 물집입니다. 물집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90%는 헤르페스 바이러스에 의해서 포진상 습진을 나타내죠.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의 바이러스가 감염돼서 단순 포진이 발생하는 경우에 포진상 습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HSV 1형 같은 경우는 입술이나 입 주변에 발생을 하는 거죠. 아니면 눈 점막에 발생을 하는 거. 그래서 손가락 3개를 딱 쳤을 때 눈, 그리고 광대 주변, 그리고 입술 주변에 발생하는 게 특징적인 병변 HSV 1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가장 흔하게 아토피에서 생기는 경우는 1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HSV 2형은 음부에 발생한다고 했죠. 그래서 음부 포진이 일반적입니다. 이러한 구분이 이제 절대적이지는 않고 보통 혼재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생식기 감염 같은 경우에도 1형에 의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생아 또는 면역 억제제를 많이 사용한 경우에 1형, 2형이 겹쳐져서 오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아토피 피부염에서 바이러스 감염됐을 때는 어떻게 처치하느냐? 사실은 아무 처치를 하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회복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별한 처치를 안 해도 우리가 입술이 터졌을 때 시간이 지나면 낫는 경우들이 많죠. 그리고 바이러스 감염인지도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토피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은 그냥 사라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치료할 때도 특별한 조치를 하지 않아도 낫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걱정하시죠. 그럴 경우에는 보통은 아시클로버 같은 바른 약들을 쓰게 되는 거죠. 아니면 조비락스, 아니면 바크로비 같은 것들을 하루에 2회에서 5회 정도를 사용하게 하는 거가 일반적인 조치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토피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토피에서 경구용 바이러스제, 항바이러스제죠. 조비락스 같은 것들이나 팜비어 같은 것들, 발트렉스 같은 것들을 복용하는 경우는 사실은 일반적이지는 않고 보통 외용제만 써도 바이러스는 억제되는 경우가 일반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소아토피 같은 경우 바이러스 감염이 심하고 세균 감염이 됐을 때는 항바이러스제를 같이 복용시키는 경우들도 종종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시간에는 아토피피부염 2차 감염에서 진균과 바이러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진균과 바이러스는 흔한 2차 감염은 아니지만 이 감별점들을 분명히 알면 아토피가 악화된 것과 분명히 다른 조치를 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빠잉!